어이, 병수야, 이거 말이라고 하나? 임마 씨부린다고 다 말이 아니야. 어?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들을 향해서 총뿌리를 겨눴다? 총뿌리를 겨눴다? 이렇게 놨나? 이렇게 들고 있었다. 들고. 그것도 국회의사당에 가가지고 들고 있었다. 총알도 없는 총이 총이가? 어? 총알도 없는 총이 총이가? 그 다음에 그 국회의사당에 누가 있었노? 그 인간 쓰레기들밖에 없었어. 쓰레기 청소하러 갔던 거야. 부정투표해가지고 허구한 날 국가 전복시키고 나라 예산 다 깎아보고, 어? 탄핵 다 시키고. 탄핵이 뭔 줄 아나? 그냥 모가지 치는 거야. 망나니 칼춤이야. 근데 쉽게 쉽게 얘기할게 임마. 명색이 그래도 어? 대학물 묻다는 네가 그따위로 얘기하나? 어? 벨기에들이 얘기하는 그 논리 그대로 얘기하나? 역사는 한동훈이, 그 다음에 한동훈이를 따라서 탄핵에 찬성한 그 다음에 찬성할까 말까 할까 말까, 어? 국민들 눈치 본 저거 다 얻고 다 바꿔야 돼. 국민 빼고 다 바꿔야 돼. 난 다른 거 없어. 국민 빼고 다 바꿔야 돼. 응? 공무원 시험도 전부 다 다시 쳐야 돼. 어? 전교조 선생님 시험도 전부 다 다시 치고, 어? 기업 경영하는 경영자들이 그 노동자 시험 다시 쳐야 돼. 일하는 사람 집에 가라. 어? 손가락 나놨다가 많어. 귓구멍을 파든지 콧구멍을 파든지 목구멍을 파든지 똥구멍을 파든지 다 집에 가라. 말 바로 해래. 말한다고 말이 아니다. 전 세계 이런 일은 없었다. 최단시간 계엄, 무혈 계엄, 비폭력 계엄, 응? 그 다음에 썩은 국회의원 그것들이 국회의원이라고 그래도 대통령은 계엄령 해제 그것도 지켜주셨는데 어느 나라 경찰이고 어느 나라 검사고 너가 마음대로 대통령을 오라가라. 대통령이 국민이다. 국민이 대통령이고. 광화문에 모인 그 인파를 안 봤나? 그게 국민의 염원이야. 어? 비행기 타고 오고 기차 타고 오고, 어? 버스 타고 오고 전철 타고 오고. 어떤 어른은 휠체어를 타고 오셨더라. 그분이 바라는 게 뭐겠노? 내가 물어봤어. 어르신 몸도 안 좋으신데요. 아이고 유퉁씨, 내가 물려줄 게 뭐 있습니까? 좋은 나라를 우리 아들한테 물려줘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한테 좋은 나라를, 행복한 나라를 물려줘야 되는데 다 썩었습니다. 다 썩었습니다. 저의 내일 갈지 모레 갈지 모릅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왔습니다. 부모 없는 자식 없거든. 자식 없는 부모도 없고.
나는 간다. 때려 죽인다 해도 간다. 누구하고? 국민하고 약속했거든. 광화문에 간다고. 나는 예, 분명히 얘기하지만 그냥 일개 독립군입니다. 독립군입니다. 우리 독립대장, 애국대장 신혜식, 총사령관 전광훈 목사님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카트.